그 다음에 활동 전위와 이제 이온막 투과도를 한번 살펴볼게요. 이 부분은 우리가 앞서 했던 내용들 있잖아요. 흥분 전도 과정. 어, 요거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으면 어렵지 않은 내용이고요. 근데 이제 그 내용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지만 헷갈리지 않습니다. 음, 어려운 내용 아니에요. 그냥 그 내용 반복이에요. 잘 보세요. 분극과 재분극의 공통점이 뭐냐 하는 거죠. 모두 세포 안이 마이너스고 그 다음 세포 밖이 플러스인 전위를 띱니다. 근데 차이점이 있어요. 뭐냐면 분극은 어떻게? 나트륨이 밖에 있고 칼륨이 안에 있으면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인 상황이고, 재분극은 어떻게 되냐면 칼륨이 많이 바깥으로 나가고 나트륨 안에 들어와서 안 빠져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다시 원상태로 돌리는 거예요. 그렇다면 이 중간 과정에 껴있는 탈분극은 뭐라고? 나트륨이 안으로 들어와서 칼륨은 요 그대로 있고 나트륨이 안으로 들어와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상황이 여기가 탈분극이에요. 이해가죠? 그래서 이 용어가 선생님 중요하다는 게 헷갈리다고. 별게 아닌데. 분극 재분극은 항상 세포 안이 마이너스야. 어. 그리고 바깥쪽이 플러스인 건 동일하나, 잘 보세요. 이 플러스 마이너스는 똑같지만 여기서는 음, 다 차이점은, 분극과 재분극 차이점은 바깥에 나트륨이 많았죠. 분극은. 그런데 재분극은 바깥에 칼륨이 많은 상황이에요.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물어봐요. 단 세포 안에 나트륨 플러스의 농도는 분극보다 어떻게? 재분극일 때가 더 많다라는 거. 나트륨이 여기 침투한 상황에서 아우 얘네들 꼴보기 싫은데 안 나가니까 우리라도 나가자 해서 맞춰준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말장난을 조심하라는 얘기예요. 그렇죠? 재분극은 나트륨이 들어온 상태에서 칼륨이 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반면에 탈분극은 볼게요. 탈분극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 그림만, 요거, 요것만 그리면 돼. 요것만 그리면 되고, 아까 선생님 얘기했지만 말로 설명하면 어, 나트륨이 막 들어와가지고 나가해도 안 나가니까 어떻게 안 되겠어. 우리 칼륨이라도 나가자. 칼륨 너라도 나가. 이렇게 돼가지고 그거 맞춰주는 게 끝이에요. 마지막에 단염 투입해서 음, 요거 교통정리. 그게 다거든요. 그래서 요거 말만 좀 조심하면 되는데, 탈분극은 세포 안이 플러스죠. 나트륨이 들어와서 플러스예요. 이때는 세포 밖은 나트륨이 부족해서 어떻게 음, 마이너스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탈분극은 나트륨이 들어온다 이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그림을 보게 되면, 자, 뉴런이 자극을 받으면 나트륨 통로가 열려서 나트륨이 세포 안으로 유입이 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나트륨이 유입이 되고, 그 다음에 열린 어, 그 칼륨 통로를 통해서 칼륨이 세포 밖으로 유출된다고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는 야, 안 되겠다, 우리라도 나가자인데 얘네들이 무대뽀거든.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게 되면, 아, 우선 요거부터 설명할게요. 나트륨이 들어오는 게 먼저, 그 다음에 칼륨이 나가는 게 나중이죠. 그래서 들어오는 거랑 나가는 거랑 시간차가 있어요. 그렇죠? 들어오는 애가 먼저고, 그 다음에 원래 있던 반 애들 칼륨들이 나가는 거, 이런 시간차가 있고, 들어오는 애들이 우선은 양이 많다 그랬죠. 나트륨 바깥에는 양이 많기 때문에 들어오는 애들이 많아요.
그렇죠? 막 투과도를 보게 되면 투과되는 양이 나트륨이 많고 그 다음에 뒤처리하는 칼륨은 그거에 비해서는 적습니다. 이런 그래프를 읽어보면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아, 그렇구나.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하면 되는 거죠. 자, 재분극 시, 여기 보면 재분극 시 어, 세포막의 칼륨 투과성이 높아서 칼륨이 계속해서 세포 밖으로 나가서 세포 안이 마이너스 전하를 띈다 해가지고, 이건 아까 선생님이 재분극 설명할 때 얘기한 거예요. 그렇죠? 이때는 칼륨이 나가서 어떻게, 나트륨이 나가는 게 아니라 칼륨이 나가서 재분극이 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마지막 단계는 뭐냐? 단임이 투입돼서 펌프로 어떻게 돼? 야, 우리 반 들어와. 그리고 딴 반 애들 다 나가 해가지고 원래 상태로 만드는 게, 요게 다시 요게 분극이었죠? 색깔 좀 달리해서 분극, 분극. 그 다음에 요 녀석이 탈분극, 요게 재분극. 아시겠죠? 요것만 기억해 두면 되고, 앞서도 요 그래프의 의미는 우선은 나트륨 들어오는 게 먼저, 그 다음에 뒤처리하는 게 칼륨이다. 그 다음에 들어오는 애들은 나트륨의 양이 더 많다. 투과도 보게 되면 나트륨이 많고 칼륨은 그거보다 적다. 음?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